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트라이얼 오브 더 시카고 세븐이라는 미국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시카고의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시작된 시위가 폭력 시위로 발전되고, 그래서 그 폭력 시위의 주범인 일곱 명에 대한 재판, 그 재판을 다룬 실화라고 합니다. 과연 어떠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또 이것이 메가박스에서만 단독 개봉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제가 보고 나와서 재미있는지 볼만한지, 과연 어떠한 실화를 다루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